둠둠둠 나는 데가 어디고? 그치. 중앙이겠지? 둠. 중앙 두드려 봐라. 봐봐, 세연아. 손가락 딱. 그치. 그 다음에 높은 음 찾아봐. 그건 둠이잖아. 근데 땡. 둠, 땡. 알겠나? 높은 음, 탭. 낮은 음, 둠. 음, 양. 이렇게 있겠지? 자, 드럼, 타블라, 타르부카, 그 다음에 둠베, 그 다음에 뭐, 낮은 음, 둠, 그 다음에 높은 음, 땡.
둠베,
타, 타블라에서, 자, 그, 이걸 뭐랬어?
타블라, 드럼, 다르부카, 둠베,
자, 그 다음 또, 그 다음, 그치. 그치. 자, 거기서 쳤을 때, 뭐겠노?
땡,
그치.
덤, 둠.
알겠나? 자, 가위가 땡이다. 땡이 딱 하이음이지. 그치? 그 다음에 둠.